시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한반도 전체에 미치는 피해가 48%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뉴스 속보입니다. 백두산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폭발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시죠.
이번 폭발은 관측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최대 폭발로 추정됩니다.
작전 떨어졌다. 부대 복귀.
우린 그냥 300km 날아가서 미사일 몇 개 해체하고 돌아오면 되는 거야.
리준평은 매우 위험한 인물입니다. 절대로 경계를 늦춰서는 안 돼.
거기 아닌데 애기들이 왔네.
사진하고 좀 다른데.
你这儿来了个挺有意思的小子，冲出来。
뭐?
그 의외로 합이 맞는구만 그래.
마지막 화산 폭발 못 막으면 남과 북 다 끝장이야. 진짜 빨리 풀어.
그 황당한 교육이 정말로 성공할 거라고 믿는 거야?
만약에 늦은 게 아니라면 백두산 막을 수 있습니다.